이제 정말 겨울이 온 것 같아요. 요즘 학교에는 바람도 엄청 많이 불고 패딩 입은 사람들도 많을 만큼 춥답니다. 추운 날씨에 감기 걸리지 않게 주의하시길 바랄게요. 이렇게 추운 날씨에는 집에서 따뜻한 음료를 마시며 책을 읽어보는 게 어떨까요? 작품을 넘어 작가를 보다. 지금 시작합니다. 이번 작품을 넘어 작가를 보다에서 소개해드릴 작가는 젊은 베르테르의 슬픔으로 우리에게 익숙한 근현대 독일의 가장 위대한 작가 요한 볼프강 폰 괴테입니다. 평민층으로서는 엄청난 출세를 거둔 아버지와 평민층이지만 잘 나갔던 시장인인 어머니 밑에서 자란 괴테는 어린 시절 유복하게 자랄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풍족함 속에서 그의 아버지는 그가 원하는 대로 부족함 없는 교육을 받게 해주었습니다. 그는 16살의 나이에 라이프치히 대학교에 입학하여 법학과를 졸업한 후 22살 때 변호사 사무소를 열기도 하였습니다. 이후 프랑스 스트라스부르 대학에서도 2년 동안 머물면서 법학 공부에 매진하였다고 합니다. 이 인연으로 지금도 스트라스부르 대학에는 괴테의 길과 함께 동상이 세워져 있습니다. 하지만 그는 법학보다는 글쓰기를 좋아하여 24살 때 희곡 괴츠 폰 베를리힝엔을 쓰며 문학에 발을 내밀게 되었답니다. 그리고 겨우 그의 나이 25이었던 1774년에 젊은 베르테르의 슬픔이라는 작품 하나로 온 유럽의 유명세를 떨치게 됩니다. 이 유명세는 정말 대단하였는데 그는 나를 언제나 젊은 베르테르의 슬픔 작가로만 기억한다 라고 괴테가 불만을 가질 정도였다고 합니다. 심지어 그가 60년에 걸쳐 완성한 필생의 대작이자 세계 문학사상 최대 걸작 중 하나인 파우스트라는 작품도 젊은 베르테르의 슬픔의 인기만은 따라가지 못하였다고 합니다.
그는 문학가로서도 명성이 높지만 이외에도 여행기도 쓰고 연극 감독으로서 궁정 무대를 통솔하기도 하였답니다. 특히 연극 무대 경영, 연출, 배우 교육에도 재능이 상당하여 자신의 희극들을 유감없이 연극으로 잘 묘사하여 연극으로도 상당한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심지어는 그의 연극 연출, 경영, 교육을 두고 다른 연극인들이 이 분야로 한 우물을 파도 될 텐데 라는 평이 즐비하였습니다. 여기서 멈추지 않고 식물학에도 관심이 많아 전문가급의 연구를 하였으며 과학자들을 후원하고 식물학에 대한 책도 집필하였을 정도로 지식이 상당하였다고 합니다. 저는 물론 그의 작품 젊은 베르테르의 슬픔도 재미있게 읽었지만 특히 그의 대작 파우스트라는 작품을 정말 좋아하는데요. 그가 이 작품을 왜 60년 동안이나 집필하였는지 충분히 이해가 되는 명작인 것 같아요. 아직 읽어보지 않았다면 꼭 읽어보시길 추천드릴게요. 작품을 넘어 작가를 보다. 다음 시간에는 더욱 흥미로운 내용을 담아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제작, 연출, 기술의 김민철, 진행의 양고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